전도사님 기도로 저희 새벽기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음, 오늘 저희들 이 아침에 어, 피곤하지만 또 주님께서 이렇게 깨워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어, 저희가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일어났던 것처럼 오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어, 저희가 귀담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이 시간 저희 마음은 열어드리오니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온전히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고 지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오늘 주시는 말씀이 저희 삶에 정말 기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저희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주님께 매일매일 더 다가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또 특별히 우리 강영자 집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어, 지금 항암 치료 중에 몸이 많이 어, 부치고 이 면역이 떨어지고 체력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그 마음에 함께하여 주셔서 어, 정말 힘을 주시고 어, 인간이 할 수 없는 그런 어, 어, 기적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강영자 집사님이 예수님만 부르고 예수님만 의지하여서 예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서 이 어려운 항암 치료를 능히 이기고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특별히 저희가 오월 건강전도회를 마치고 어, 침례 예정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님의 딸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어, 그 마음이 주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근데 그분의 몸이 지금 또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 어, 그 몸을 주님 치료하여 주셔서 그가 원하는 침례를 잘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저희가 이 침례가 얼마나 중요한지 침례에 대해서 잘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또 침례가 주는 그런 의미와 어, 또 축복을 주님께서 그분에게 내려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저희가 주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것은 오직 어, 영원 구원의 사명을 주셨사오니 저희가 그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또 하나로 연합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의 말씀, 하나님께 돌아옴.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십분, 십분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 중대한 사건을 기념하는 습관에 따라 야곱은 그가 이 길을 지나갈 때마다 이 거룩한 곳에 머물러 주를 예배하기 위하여 머무르려고 하나님의 자비에 대한 기념비를 세웠다. 그는 깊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그와 함께 하시리라는 약속을 반복하였다. 그리고 그는 엄숙한 맹세를 하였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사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사 나로 평안히 아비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야곱은 여기서 하나님과 약정을 하려고 한 것이 아니었다. 주께서는 이미 그에게 번영을 약속하셨으며 이 맹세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보증에 대한 감사로 그의 마음에서 넘쳐나온 것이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요구하신 것들을 시인해야 한다고 느꼈으며 또 자신에게 부여된 하나님의 은총의 특별한 표에 보답해야 한다고 느꼈다. 그와 같이 우리에게 내려주신 모든 축복은 우리에게 모든 긍휼을 베푸신 분에게 보답하기를 요구한다. 때때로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지난 생애를 회고하며 시련 중에 붙드시고 모든 것이 어둡고 험악하게 보일 때에 그의 앞에 길을 열어주시고 힘이 쇠할 때에 그를 소생시킨 하나님의 귀중한 구원을 감사함으로 회상하여야 한다. 그는 그 모두를 하늘 천사들의 돌봄의 증거로 인식하여야 한다. 이 헤아릴 수 없는 축복들을 고려하여 그는 종종 겸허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라고 자문해 보아야 한다.
우리의 시간, 우리의 재간, 우리의 재산은 우리에게 이런 축복들을 위탁하신 분께 거룩히 바쳐져야 한다. 우리를 위하여 특별한 구원을 베푸시거나 새롭고 예기하지 않은 은총이 우리에게 허락될 때마다 우리는 말로써 감사할 뿐 아니라 야곱처럼 그의 사업에 예물과 헌금을 드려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여야 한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우리는 드리는 일도 끊임없이 해야 한다. 네.
아멘. 음,
오늘 말씀 또한 되게 중요한 말씀을 주신 것 같고,
음,
네. 어, 이, 이 부분의 내용은 어, 주의 깊게 읽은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음,
음, 여기에서도 야곱이 이러한 이야기를 했는지 분명히 어, 성경책에 나와 있지만 그냥 또 쓱 읽고 지나간 느낌이네요. 그래가지고
음.
어, 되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어, 청지, 청지기로서의 역할을 이제 지키는 것이 또 저희의 저희가 또 하나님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모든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어, 또 무언가 우리 자신에게 깨닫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맹세라고도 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서 또 다른 시선에서 봤을 때 새롭게 느껴진 것 같아요. 전도사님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어, 저는 여기서, 음, 헤아릴 수 없는 축복들을 우리한테 주셨잖아요.
네.
내게 주신 그 축복들을 세어보아라, 이 말씀이 이것을 보면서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이 야곱이 어, 하나님과 약정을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주께서는 이미 그에게 번영을 약속하셨으며 그 이 맹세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그것에 대한 보증에 대한 감사로 그 마음에서 어, 넘쳐나온 그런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말씀을 보면서 와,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엄청난 이런 축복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거를 세어보지 않고 몰라서 맨날 아, 되게 힘들다.
되게 낙담하고 그랬던 것이 아닌가. 그리고 내 것만 생각하고, 아, 나는 없어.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 음, 것을 보고, 어, 좀, 어, 낙담하거나 또 이렇게 걱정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때 야곱은 도망자잖아요. 도망자. 그죠?
네.
어, 이 모든 것을 다 집에 다, 다 놓고서는 몸만 홀로 빠져나왔잖아요. 형이 죽일까 봐. 생명만 의지하기 위해서. 근데 이 사닥다리 사건에서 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겸허하고 감사한 마음. 이 저는 이게 너무 너무 좋은 말씀이에요. 그 축복들을 세어보고 생각하고 겸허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음.
우리 그렇게 생각하나요? 최근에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어요?
어, 아니요.
그죠. 네.
다, 다른, 다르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냥.
그죠.
네.
이 야곱의 이런 엄청난 우리가 보면 어 정말 어 힘든 시기에도 야곱은 어 하나님을 만나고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그래서 넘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십분의 일을 드리겠다고 했는데 이게 십분의 일을 드리겠다고 얘기한 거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 우리에게 가진 모든 것, 여기 보면 재능, 시간, 재산, 이런 모든 축복들은 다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걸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십분의 일뿐만 아니라 모든 걸 다 바쳐도 아깝지가 않죠.
음,
왜? 우리 게 아니니까. 음, 그래서 어, 저는 이 야곱이 이 하나님께 돌아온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그 야곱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은혜를 생각지 않는다는 건 우리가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음,
하나님과 같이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얼마나 큰지. 어제서 너무 바빴거든요.
음,
<laughs> 너무 바빠서 아 제가 지금 이 지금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어 계속 지금 몇 년 동안 가야지 가야지 하면서 못 갔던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어제는 진짜 너무 바빠서 어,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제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뭐 차도 차가 또 고장이 좀 안 좋은 게 있어서 차도 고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음,
공부할 수 있는 시간도 주시고 또 어, 능력도 주시고 또 어, 문서전도 할 수 있게 정말 제가 전에도 얘기했듯이 저희가 그냥 전도한다 이러면 어, 시간을 따로 떼어서 전도하기가 엄청 힘들잖아요. 안 그래도 바쁜데 언제 이거 나가서 전도하고 그러겠어요.
음,
근데 문서 전도를 함으로써 제가 아, 제 본업은 전도자라는 그거를 계속 생각하게 해줘요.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제가 한 십 년 전부터 어린이 사업하고 막 이럴 때 계속 주시는 말씀이 그 디모데후서 사 장이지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 전파하라 이 말씀을 되게 주셨거든요.
음,
근데 이제 어, 제가 그렇게 하지 못했다가 문서전도를 하면서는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나가면 이제 전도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앉으면 기도하고 말씀 보고 나가면 <laughs> 전도하고
음,
어, 이런 게 이제 습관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도 너무 감사하고 그다음에 어제 브이아이피님이 어, 시간이 된다고 또 해서 어제 만나서 말씀의 향기를 또 공부했어요. 원래 이분하고 제가 불암산에서 만나서 이걸 하는데 그 한민호 목사님하고 우리 바이블 가이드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한민호 목사님이 전화 왔어요. 이게 산에 가서 하지 말고 <laughs> 어디 따로 이렇게 만나서 좀 조용한 곳에서 앉아서 하시라고.
네,
근데 제가 그분한테 그렇게 얘기도 안 했는데 그분이 이제 일단 불암산에서 만나자 그래서 저는 이제 불암산에 가려고 이제 준비를 했죠. 근데 딱 전화가 와서 그분이 너무 피곤해서 못 가겠대.
음,
그분 있는 대로 이렇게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처음 가봤어요. 불빛 정원? 그분 집 앞에 그게 불빛 정원이라고 노원구 그 서울여대 앞에.
음, 음, 아,
그래서 거기 갔는데 어, 가봤죠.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음,
근데 거기 테이블이 있어. 이렇게 앉아서 서로 테이블이 있어서 만나서 뭐 또 먹고 책도 보고 거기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분하고 정말 앉아서 <laughs>
음,
말씀의 향기 책 펴놓고 또 이 그 한민호 목사님 동영상을 이렇게 같이 보고 공부를 했거든요.
음,
그러면서 아, 정말 그분도 어, 한 번도 누가 자기한테 이렇게 성경을 가르쳐 준 적이 없대요.
음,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 그러고 저도 어, 정말 저한테 이렇게 좀 그 전도하고 또 성경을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영혼을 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너무 좋은 분을 또 주신 거예요.
음,
그래서 그것도 너무 감사하고 또 어제 밤에는 또 집에 와가서는 우리 필리핀 선교사님들하고 영어로 어, 제자 훈련을 하거든요. 네.
음,
막 피곤하고 힘들어서 눈이 이렇게 감겨서 <laughs> 감기는데도 아, 그분들이 너무 좋아하고 막, 막, 막 행복해하고 그분들도 막 하루 종일 애들하고 씨름하고 아, 이제 우리 필리핀 선교사님들이 어, 뭐 영어 유치원에서 뭐 또 문화센터에서 영어를 가르치잖아요.
<laughs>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그분들도 너무 피곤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 지금 그 디티 이 단계를 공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태도, 오해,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훈련돼서 잘 들을 수 있는지 그거를 어제는 삼가를 공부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더 말씀을 계속 연구하라고. 이게 사역하시는 분들은 어, 계속 사역만 하다 보면 하나님과의 그런 친밀한 교제가 부족하거든요.
음,
일만 하다가 피곤하면 이렇게 자고 또, 예, 또 어쩔 수 없이 또 아침에 일어나서 일하고. 근데 계속 하나님께서 어, 말씀 보고 기도하라고 음성을 들려주셨대요. 그래서 그분들이 어제 제자 훈련도 기쁘게 또 같이 하고 그랬는데 이 모든 것이 너무 기쁜 거예요.
음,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모든 게 진짜 숨쉬고 생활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지 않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아, 정말 근데 이제 말로만 감사한 게 아니라 야곱처럼 그분의 사업에 예물과 헌금을 드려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여야 한다. 음, 우리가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 분인지 끊임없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우리도 드리는 일을 끊임없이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오늘도 제가 이제 어, 안식일을 준비하는 예비일이잖아요. 이 예비일의 시간을 정말 하나님께 저희의 모든 죄를 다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그런 친밀한 관계를 가질 때 우리가 안식일을, 그 참다운 안식일을 맞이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안식일, 어, 이 예비일이 정말 중요한데 오늘 또 우리 집사님 설교잖아요.
네.
네. 네, 설교를 <laughs> 잘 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만 생각하고, 어, 내가 가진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 거라는 거. 그래서, 어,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자하심을 우리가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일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얼마나 큰 행복인지 우리 모두 깨닫는 어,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어, 묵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이 개인 기도 시간에는 어, 저희가 어, 적어놨던 게
제가 어제 그 황유미 청년하고 카톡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거 좀 얘기해도 될까요?
네,
음, 어머니가 이제 항암 치료를 이제 어, 계속 받는 중이어서 항암 치료를 잘 받을 수 있게 체력이랑 면역력이 떨어지지 않고 잘 버틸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 어, 이 항암 치료하면 그 세포들을 다 이렇게 암세포 죽이면서 그 옆에 있는 세포까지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체력이랑 면역이랑 그리고 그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붙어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월, 오월에 건강전도회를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제가 혹시 이제는 우리 침례자가 있는지 어, 이렇게 보니까 이옥자님이라고 저희 그 오시는 분이 치료받고 이렇게 하시려고 오시는 분이 있는데 어, 그분이 이제는 침례 받기로 결심했다가 몸이 되게 지금 또 안 좋아지셨나 봐요.
음,
그래서 그분의 건강 회복과 또 침례를 또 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정말 그분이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다 치료받고 어, 정말 하나님의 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음, 감사합니다. 저희가 기도 제목이 언제나 많네요.
네. 늘 기도죠. 늘 기도.
네.
진짜. 어, 항상 <laughs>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음,
<laughs> 쉬지 말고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음.
예, 함께 개인 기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드린 모든 기도 들어주시고 또 저희가 어, 이 모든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고 가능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 뿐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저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어, 정말 말뿐만이 아니라 어, 오늘의 말씀처럼 야곱이 본인의 먹고 자, 자고 입는 것들을 다 주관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 것처럼 또 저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을 어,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어, 저희의 건강 그리고 저희의 생활 모두를 하나님께서 항상 돌보아 주시고 기도드린 것처럼 어, 세운교회에 있는 많은 아프신 분들, 또 마음이 아프신 분들, 어, 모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어, 열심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해나갈 수 있도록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세요.
아멘.
저희가 이 모든 기도를 항상 어, 기억하며 또 하나님께 구하는 청년들 그리고 세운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저녁에 뵐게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
네. 교회에서 만나요.
네.